베트남이 삼성에 제안한 토지 이전 제안은 지금까지 베트남의 역사상 처음 벌어진 일인 것으로 알려졌다. 업계 관련자들은 베트남이 삼성에 이 같은 초대박 제안을 한 것을 두고 삼성의 베트남 철수가 이제서야 현실화되고 있는 것이라고 지적했다. 최근 미국 현지 매체의 뜻밖의 보도에 베트남이 발칵 뒤집어진 상황이라고 합니다. 현재 베트남은 해당 소식을 두고 다양한 갑론을박을 펼치고 있었는데요. 바로 해당 소식에 대해 본론부터 설명해드리자면 삼성이 베트남 의존도 줄이기에 속도를 내고 있다는 소식이 전해진 것입니다. 미국 현지 매체인 블룸버그의 지난 십오일 보도에 따르면 삼성전자가 글로벌 스마트폰 생산 체계를 대대적으로 재편한다고 설명했는데요. 여기서 중요한 점은 삼성전자의 해외 생산기지 중 최대 규모인 베트남 공장에 집중돼 있던 생산량들을 베트남이 아닌 다른 지역으로 분산하는 게 주요 골자라는 점입니다. 베트남 당국은 이러한 삼성의 이러한 소식을 두고 당연히 난리가 날 수밖에 없었는데요. 현재 베트남의 경제 전문가들은 삼성의 생산거점 다각화가 어디까지 진행될지 또 얼마나 빨리 진행될지 다소 당혹스러운 눈빛으로 이것을 바라보고 있던 것으로 알려졌습니다. 그런데 여기서 아주 재미있는 소식이 들려 시청자 여러분들에게 해당 소식을 전해드리려 준비해봤습니다. 십오일 블룸버그의 보도, 그 다음 날인 십육일 베트남이 결국 뜻밖의 결단을 내린 것인데요. 베트남 당국이 지금까지 자신들의 계속된 회유 정책에도 돌아오지 않는 삼성을 두고 이번엔 그야말로 삼성에게 초대박 제안을 건네버린 상황입니다. 바로 삼성에게 따로 베트남의 토지를 제공하겠다는 폭탄 선언을 한 것입니다. 베트남은 토지에 대해 배타적이고 영구적인 권리인 소유권을 인정하고 있는 우리나라와 달리 베트남 헌법상 토지는 거래되지 못하고 토지를 원칙적으로 소유할 수 없게 헌법상 규정되어 있는데요. 그런데 이것을 어기고 삼성을 포함한 우리나라에 베트남의 토지를 제공하겠다는 아주 파격적인 제안을 건넨 상황인 것입니다. 현재 베트남의 이 같은 파격 제안을 두고 수많은 전문가들은 다양한 의견을 내고 있었습니다. 그리고 전문가들의 의견 중 아주 재미있는 의견이 하나 있었는데요. 만약 베트남의 조건대로 삼성을 필두로 우리나라가 베트남의 토지를 제공받게 된다면 베트남 일부분에 한국의 자치령을 만들 수도 있다는 아주 흥미로운 전문가의 의견도 전해진 것입니다. 해당 소식에 대해 자세하게 설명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지난 십오일 미국 현지 뉴스 블룸버그의 보도에 따르면 최근 그동안 수많은 의혹이 제기됐던 삼성의 탈베트남 정책에 대한 구체적인 계획이 내부 관계자를 통해 모두 공개가 된 상황이라고 설명했습니다. 블룸버그 통신에 등장한 익명을 요청한 관계자의 설명에 따르면 삼성전자가 글로벌 스마트폰 생산 체계를 대대적으로 재편하고 있는 상황이라며 가장 중요한 점은 해외 스마트폰 생산기지 중 최대 규모인 베트남 공장에 집중된 생산량들을 다른 지역으로 분산할 것이라고 설명했습니다. 그러면서 현재 베트남 공장의 연간 생산 능력인 일억 팔천육백만 대 중 오천만 대 정도를 인도와 인도네시아로 단계적으로 이관한다고 밝혔는데요.
당연히 이것에 맞춰 인도와 인도네시아의 생산 라인도 증설 중이라고 설명했습니다. 현재 삼성의 이 같은 결정을 두고 블룸버그 통신은 생산의 안정성을 이유로 들었습니다. 블룸버그 통신의 보도에 따르면 삼성의 이 같은 결정은 베트남 현지의 인건비가 오르는 데다가 베트남 공장에서 생산 차질을 빚었던 상황을 감안한 결정이라고 추측하며 앞으로 다가올 수많은 위험들을 감안해 생산 차질 위험을 분산시키겠다는 전략이라고 지적했습니다. 삼성 스마트폰의 총 생산량의 육십일 퍼센트는 지금까지 베트남 공장이 담당했습니다. 당장 작년까지만 해도 베트남 공장은 전체 스마트폰 생산량의 육십 퍼센트를 차지하는 수준을 유지 중인 상황인데요. 삼성 업계 관련자의 설명에 따르면 베트남의 대부분 물량들은 모두 인도 공장에 선배정하고 추후 인도네시아 공장의 물량을 추가로 넘기기로 한 상황이라고 합니다. 삼성의 이러한 움직임을 종합적으로 정리해 봤을 때 베트남의 생산량을 현재 일억 팔천육백만 대에서 절반 이상 감축해 전체 베트남 생산량의 오십 퍼센트 정도인 구천만 대로 비중을 낮춘다는 방침이라고 합니다. 그동안 삼성의 베트남 철수에 대한 이야기는 계속 흘러나왔지만 현재 삼성의 베트남 철수에 대해서 이렇게 구체적인 방침이 공개된 것은 이번이 처음인데요. 현재 삼성전자의 스마트폰 생산망 재편은 베트남 현지 부품 소재 협력사들에게도 아주 큰 영향을 미칠 전망이라고 합니다. 해외 거점별 생산량 재조정에 맞춰 삼성의 협력사들 역시 베트남 현지 공장들의 철수 및 설비 등을 삼성에 맞춰 재배치해야 하기 때문입니다. 현재 해당 소식은 베트남에서도 전해져 화제가 된 상황인데요. 삼성전자는 이천이십일 년 기준 베트남의 총 수출량에서 차지하는 비중이 삼십일 퍼센트에 달했다고 합니다. 이러한 삼성전자가 결국 베트남에서의 탈베트남을 확정지었다는 소식에 베트남 당국은 당연하게도 비상사태가 선포될 수밖에 없는데요. 그런데 이러한 베트남에서 최근 아주 재미있는 소식이 들려왔습니다. 삼성이 자신들의 계속된 회유 정책에도 불구하고 끝내 베트남 철수를 확정지으며 계획을 구체화한 지금 삼성에게 그동안 베트남에서 상상할 수 없던 초대박 제안을 건넨 것입니다. 베트남 현지 매체인 브이티브이의 지난 십육 일 보도에 따르면 베트남 당국이 삼성에게 베트남 토지 증여를 논의 중이라고 밝힌 상황인데요. 삼성이 자신들의 갖은 노력에도 결국 베트남 철수를 확정 짓게 된 지금 뒤늦게 베트남의 토지를 삼성에 증여하겠다는 이야기가 나온 것입니다. 이러한 제안은 베트남 역사상 최초로 꼽힐 정도로 엄청난 제안이라고 합니다. 애초 베트남에서는 헌법상 토지는 국가가 소유할 수밖에 없기 때문인데요. 간략하게 설명드리자면 베트남의 헌법상 모든 토지의 주인은 국가라고 명시되어 있다고 합니다. 그동안 베트남 국민들과 외국인 투자자들이 구매한 토지들은 원칙적으로 베트남 토지에 대한 사용권을 갖고 있을 뿐인 것이죠. 그리고 이러한 베트남의 국가 원칙에 따라 베트남 내 모든 기업들은 베트남의 투자의 토지의 대여권을 구매하는데 이러한 식으로 베트남의 토지를 대여하면 사용기한이 오십 년입니다.
사용기한인 오십 년이 지나면 외국인 직접 투자 기업이건 베트남의 토종 기업이던 상관없이 사용기간이 종료되게 되면 대여했던 토지가 다시 국가에 귀속되게 된다고 하는데요. 그런데 이러한 원칙을 우리나라의 삼성에게만 깨고 자신들의 헌법을 무시한 채 토지를 증여하겠다는 이야기입니다. 베트남은 그동안 국가 정체성의 마지막 보루를 생산수단의 가장 큰 원천인 전 국토의 토지와 자원을 국가가 소유함으로써 자신들의 사회주의를 필사적으로 사수하고 있었습니다. 그런데 현재 삼성의 베트남 이탈 계획이 구체화된 지금 베트남은 자신들의 근간이 되던 원칙조차 부실 정도로 다급해진 상황인 것이죠. 현재 베트남이 삼성 측에 어떠한 방식으로 토지 증여를 할 것인지에 대한 소식은 밝혀지지 않은 상황인데요. 일각에서는 만약 베트남 측이 토지 증여에 대한 세밀한 방지책을 마련하지 않은 채 삼성에 섣부르게 토지 증여를 하게 될 경우 자칫 베트남에 한국의 자치령이 생길 수 있다는 전망을 내놓기도 한 상태입니다. 일단 삼성이 베트남에 대한 이 같은 제안에 응할지가 더 먼저 고려돼야 할 점이겠지만요. 오늘 제가 준비한 소식은 여기까지입니다. 관련 소식에 대한 추가적인 소식이 전해질 경우 저희 채널에서 가장 빠르게 전달받아 볼 수 있다는 점 약속드리며 오늘 영상은 여기서 마무리 짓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준비한 소식이 유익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꼭 부탁드립니다. 여러분들의 구독과 좋아요는 영상 제작에 있어 엄청난 힘이 되곤 합니다. 내일 또 새로운 소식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정말 감사합니다.